자, 우리 최영숙 태극기 행동본부 교수님, 아마 이 여러 하실 말씀이 많은 것 같은데 뭐 그냥 하고 싶은 말씀 하셔도 됩니다, 오늘. 예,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태극전사 TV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정말 현 정부에 대해서 회초리를 드는 개천절날 저희들이 중요한 행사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태극전사 우리 TV의 전용우 대표께서 정말 강한 메시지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관련해서 지금 현재 처해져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태극기 행동본부의 우리 노철래 대표님께서 정말 구구절절 이 나라가 어떻게 하면 바로 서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주 직시해주는 그러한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대학생 청년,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의 꿈나무인 바로 김도훈 학생이 여러분께 정말 눈물 나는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그랬듯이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태극기 행동본부에서 제 옆에 지금 우리 노철래 대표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전 우리 그 당 대표도 하셨고 또한 그 박근혜 대통령을 정말 옆에서 가장 많이 이렇게 애써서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했던 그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법사위로서 많은 우리 애국 시민들의 가려운 부분을 이렇게 보듬어서 긁어줄 수 있는 조언을 많이 해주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그러한 우리 노철래 의원님께서 태극기 행동본부의 대표이십니다. 여러분, 앞으로 오늘 이 개천절을 마지막으로 제가 이 현장에 나와 있지만 앞으로 우리 태극전사 TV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대한민국을 하나로 우리가 우파가 하나로 결집되는 그러한 행보를 국민에게 칭송을 받고 칭찬을 받는 국가를 위한, 국가의 회복을 위한 그러한 행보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개천절날 뜻깊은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태극전사 TV 전용우 대표님을 비롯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힘들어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
예, 화이팅.